자, 이번 시간에는 음함수의 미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합시다. 우리가 음함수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기 전에 그냥 함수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 함수는 우리가 지금까지 y equal 에프엑스의 형태로 표현된 거죠. 그러니까 어, 독립변수와 종속변수, 그러니까 y equal fx 이렇게 했을 때 이게 이제 독립변수입니다. 이게 이제 종속변수. 그러니까 종속 변수를 독립변수들의 그 형, 그 등식으로 표현한 거, 이거를 보통 우리는 양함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보통 양함수. 그래서 뭐 우리가 통상적으로 y equal 뭐 ax 더하기 b, 이제 이런 경우는 이제 에프엑스가 ax 더하기 b의 뭐 영, 형태를 띠게 되죠. 그런데 우리가 이제 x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equal a의 제곱, 이런 그 뭐라 그럴까, 원의 방정식과 같은 것은 그 뭐 이렇게 y를 x의 함수로 표현하기가 좀 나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를 어떻게 하냐면 f의 x, y를 보통 x의 제곱 더하기 y 제곱 하나를 넘겨서, 아니면 그냥 a의 제곱 이런 식으로 두면 f의 x, y equal 영의 모습과 이것은 동치가 되는 거죠. 이거와 이것은 동치가 돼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런 식으로 표현된 함수, 즉 x와 y가 혼재된 형태의 그 함수, 그걸 갖다가 그 음함수의 형태라고 돼요. 음함수. 그래서 우리는 음함수의 이제 그 미분을 이제 여기서 다루려고 이제 생각합니다. 그러면 통상 y는 y는 x에 관한 함수라고 생각하면 그 이제 이 음함수 미분법을 생각할 때는 이 이것의 양변을 x에 관해서 미분을 합니다. 그리고 y는 x의 함수니까 y prime에 대해서 이제 정리를 하면 되겠죠. 그래서 그런 형태를 이제 우리가 이제 생각할 거예요.
그러면 요 전체가 실은 뭐냐면 즉 f의 x, y의 형태죠. 자, 그래서 이게 마치 음함수입니다. fxy equal 영이니까. 그래서 이런 거를 어떻게 하느냐면 y는 방금 말한 것처럼 x에 관한 함수라고 생각하고 해서 주어진 식의 양변을 x에 관해서 미분을 해요. 그러면 x, 삼 엑스, x의 삼승을 미분하면 삼 엑스의 제곱이 되죠. 그 다음에 요거를 먼저 그 다음에 미분해야 되는데 먼저 그러면은 합성함수의 미분법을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y의 삼승을 그냥 y로 미분하면 삼 와이의 제곱이 되죠. 그 다음에 dy dx가 되는 거예요. dy dx. 그 다음에 삼 엑스와이를 또 미분해야 되는데 x를 미분하면 y가 남죠. 그 다음에 y로 미분하면 x 곱하기 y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요쪽 영은 미분하면 어차피 영이니까 상수니까 영이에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관심 있는 건 dy dx니까 이제 dy dx를 이제 모아요. 그래서 여기 있고 여기도 있어요. 그죠? 그래서 자, dy dx로 묶어서 이제 정리를 합니다. 넘겨서. 그러면 이제 dy dx라는 것은 요걸 나누면 되니까 이쪽으로. 그래서 삼 같은 삼 같은 삼 지워지고 해서 요것이 성립하는 거죠. 그래서 분모가 영이면 안 되니까 이 조건이 필요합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미분을 할 수가 있어요. 자, x하고 y가 t에 관한 이제 미분 가능한 함수예요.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x도 t에 관한 함수고 y도 t에 관한 함수예요. 그러면 이제 t로 미분할 수가 있겠죠. t로. 자, 그래서 이 경우에 대해서 미분, 뭐로 미분하냐면 t로 미분해요. t로.
t로 미분하면 어떻게 되느냐? 자, x의 제곱은 t에 관한 이 차 그 합성함수 미분법을 쓰면 먼저 x로 미분하면 이엑스가 되고 그 다음에 x, x를 t로 미분해야 되죠. 그 다음에 y를 t, y에 관해서 미분하면 이와이가 되고 다시 y를 t로 미분하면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것은 이제 합성함수 미분법이에요. 그러니까 d, d, t, x의 제곱이라는 것은 어떻게 하냐면 d, dx, x의 제곱, dx, dt 이런 식으로 계산해야 돼요. 왜냐하면 합성함수 미분법이니까. 그래서 요것은 이엑스가 되고 여기가 dx, dt 이런 식으로 나온 거예요. 아시겠죠? 비슷하게 d, dt, dy의 제곱은 똑같이 d, dy, y의 제곱, dy, ddt. 그래서 요건 이와이, dy, dt 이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해서 여기 온 거예요. 잘 기억하시기 바래요. 자, 우리는 뭘 구하는 문제냐면 이거를 구하는 거예요. 어, 아니네. 다시 요것을 x, y와 이것의 함수 표현하니까 자, 요거를 구하는 거네. 요거. 그러면 요것을 구하면 돼요. 그러면 이건 다 안다는 거죠. 이와이를 나누면 되는데 요 이하고 요쪽 이를 지워주면 결국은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어, 우리가 원하는 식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clears throat> 정리 그 삼 점 십일 번의 내용을 살펴보죠. 자, 우리는 이런 형태에 대해서 대한 미분을 이제 생각해 왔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임의의 유리수입니다. 임의의. 우리가 뭐를 했었냐면 과거에 n이 정수일 때 y equal x의 n승을 미분하면 n 곱하기 x의 엔 마이너스 일승 이렇게 됐거든요. 근데 이제 유리수거든요. 그러면 n이 유리수라는 것은 어떤 형태냐면 q분의 p, 여기서 어, q는 뭐 양수라고 잡고요. p는 정수라고 두면 돼요. 이런 식으로 생각해서 이제 그 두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n이 육 있으니까 이런 형태로 쓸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y는 x의 n승이니까 x의 q분의 p승 이렇게 되죠. 그러면 양변에 요 q승을 해주면 이렇게 되죠. 양변에 q승, y의 q승 해주면 x의 q분의 p의 q승, 그러면 이제 x 지수 법칙에 의해서 x의 p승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제 합성함수의 미분법을 써요. 그러면은 요거를 미분하면 이런 식으로 되죠. q가 앞으로 가고 아까도 말한 것처럼 이렇게 돼요. 그죠? y는 y는 x에 관한 함수입니다. 그래서 먼저 y로 미분하고 그 다음에 y 미분하고 요거는 미분하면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제 우리는 중요한 게 y prime이잖아요. 그래서 y prime에 대해서 풀면 나누면 되니까 이렇게 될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y라는 것은 x의 p분의 q니까 요거를 요것은 요 앞에 있는 요 계수는 요 놈이 되고 요 y 자리에 요 놓고 이걸 정리하면 요런 식으로 될 거예요. 지수 법칙 써야 됩니다. 그래서 계산하면 요 지수를 요 위에 있는 지수를 계산하면 요만큼이 나와요. 그래서 요것은 즉 q분의 p는 n이니까 x의 엔 마이너스 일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증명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예제 삼 점 일칠을 보죠. 자, 이것은 어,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에프엑스를 요 안에 알맹이로 둬요. 이렇게 두고 지엑스는 이제 루트 씌운 함수 이렇게 두는 거죠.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h는 g circle f 이런 형태가 되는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먼저 f를 미분하면 사 엑스 삼승이 되고 지엑스는 자, 요것은 x의 이분의 일승입니다. 그래서 자, 지엑스는 x의 이분의 일승이니까 g를 미분하면 자, 이분의 일에 x의 이분의 일 빼기 일 이렇게 돼서 요거는 이분의 일 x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승. 그럼 요것은 이분의 일 곱하기 x의 이분의 일 승분의 일. 그래서 이거는 이분의 일에 요건 루트죠. 그래서 루트 x분의 일 이렇게 돼요. 아, 그래서 이제 기억을 하셔야 돼요. 요거를 미분하면, 즉 루트 x를 미분하면 요게 된다. 그래서 요게 나옵니다. 자, 그러면 h를 미분하면 g를 먼저 미분하고 그 다음에 fx 미분하는 거죠. 자, 그러면 요 fx 자리가 여기 이제 여기로 와야 돼요. 음. 여기가 에프엑스니까 에프엑스가 여기로 와야 돼. 그래서 그 다음 요거 미분한 것은 어디 있냐면 여기 있죠. 그래서 여기로 와야 돼요. 자, 따라서 에프엑스는 일 더하기 x의 사승이니까 이런 식으로 된다 하는 것을 얘기할 수 있어요. 자, 이제 십팔 번 문제. 자, 양변을 x에 관해서 미분해요. 그래서 먼저 따로따로 하면, 자, 왼쪽을 먼저 미분하면, 자, 이건 이제 지수 유리수니까 아까 방금 우리가 정리 삼 점 일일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의 삼 승, 그 다음에 이분의 삼에서 이를 빼면 이분의 일만 남죠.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쪽을 또 미분해요. x에 관해서. 그러면 y 사승을 미분하면, 그 다음에 요거 미분하고, 그 다음에 이를 미분하고 이렇게 돼요. 그래서 요 앞에 걸 먼저 미분하니까 이렇게 되고요. 뒤에 건 써주고, 그 다음에 앞에 거 써주고, 뒤에 거 미분하고 이렇게 되죠. 자, 요거는 y의 사승을 미분할 때는 먼저 y, y 관해서 미분하니까 사와이 삼승이 되고, 그 다음에 y를 미분하면 dy dx 되죠. x제곱을 미분하니까 이엑스 되고, sin y 그냥 있고, 자, x제곱이 있었고, sin을 먼저 미분하면 cosine y가 되고, 그 다음에 y를 또 미분해야 되죠. 그래서 이게 나와야 돼요. 요거는 상수니까 영이죠. 자, 그러면 자, 요거로부터, 그러니까 요 식과 요 식이 동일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나와야 돼요. 그러면 이제 dy dx, dy dx를 묶어요. 그래서 묶으면 어떻게 되느냐? 결국 한쪽으로 다 넘겨요. 그래서 일단 한쪽으로 이렇게 놔두고 dy dx, dy dx 이렇게 묶어요. 묶은 다음에 그러면은 사와이 삼승 더하기 x의 제곱 코사인 y 예 dy dx 이분의 삼의 x의 이분의 일승 마이너스 이엑스의 sin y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요거 구하는 게 문제니까 요걸로 나누면 되죠. 그래서 나누면 이렇게 돼요. 그죠? 근데 분모는 영이 되면 안 되죠. 그래서 요 조건이 필요합니다. 자, x equal 일에서 미분 계수를 구하려면 x equal 일일 때, 그러면 일을 어디다 넣어요? 요 주어진 식에다 넣는 거예요. 그럼 자, 넣으면 일을 넣으면 일 equal 일에 y의 사승 x가 일이니까 sin y 더하기 일, 이거 지워져서 y의 사승 더하기 sin y equal 영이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이걸 만족시키는 y는 그냥 일단 딱 보면 영이죠. 물론 다른 것도 많이 있어요. 뭐 구하는 방법은 어 이렇게 구해도 돼요. sin y는 마이너스 y의 사승 이렇게 해서 그래프를 그리면 돼요. 그러면 어, 사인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죠. 그죠? 그 다음에 요 y 마이너스 y의 사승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그죠? 그래서 실은 영하고 잘 모르는 어떤 점이 하나 더 있어요. 근데 요거는 구하기가 어려우니까 냅두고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것은 y equal 영, 일단 그것만 얻어낼 수 있어요. 그래서 y equal 영이 되는 거예요. 그죠? 지금 y equal 영이니까 자, x가 일이고 여기다 일 넣고 y가 영을 넣으면 이거 영, 여기는 일, 요거 일, 그래서 여기 일 되죠. 요거는 y가 영이니까 영이 되고 전체적으로 이건 이분의 삼만 남죠. 그래서 이분의 삼을 얻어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상과 같이 일단 삼 점 사 절에 어, 내용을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여러분들이 연습 문제는 일단 큰 일 번에 일 번, 삼 번, 육 번, 그 다음에 큰 이 번. 자, 이제 이거를 먼저 해보시고, 그 다음에 어, 좀 쉬워 보이는 게 오 번에 일 번, 이 번 요 정도를 한번 그 해보시기 바랍니다. 음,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그, 그 이 문제를 어떻게 풀면 되는지 그 힌트를 좀 알려드릴게요. 음, 첫 번째 이 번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크게 어려운, 요 dy dx니까 양, 요 양변을 x로 미분을 하면 됩니다. 요것도 x에 관해서 미분하는데 이건 곱하기 함수 미분법을 써야 되고, 요것은 sin y니까 합성함수 미분법을 쓰죠. 그래서 먼저 어, sin, sin을 미분하면 cosine y가 되고, 그 다음에 y를 다시 미분해야 되니까 dy dx가 곱해져야 돼요. 그 다음에 요거는 x로 미분하면 이엑스가 되는 거죠. 어, 그 다음에 이런 것은 음, y를 미분하면 그냥 dy dx가 되지만, 요것은 먼저 코사인을 먼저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플러스 사인이 되죠. 그 다음에 이 안에 알맹이를 또 미분해야 돼요. 그러니까 어, ddx의 코사인 엑스와이의 제곱을 어떻게 하느냐, 미분하면 이거를 먼저 미분해요. 그러면 마이너스 사인의 xy 제곱이 되고요. 곱하기 그 다음에 요거, 그래서 ddx인데 엑스와이의 제곱을 또 해줘야 돼요. 근데 이거는 곱하기 함수의 미분법을 또 사용해야 돼요. 한번 해보시기 바래요. 어떤 식으로 나올까? 자, 두 번째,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여라 그랬어요. 그러면 뭐를 구해야 돼요? 먼저 접선의 기울기.
그러면은 y 미분 어느 점에서? 요 점에서. 그러니까 즉 x, y가 이분의 파이가 되고 일이 되는 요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구해야 돼요. 그러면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는 것은 이거를 미분하는 거죠. 그래서 양변을 x로 미, 미분을 해야 돼요. 그러면 아까 요거는 어떻게 하더라? 사인을 먼저 미분하고 그 다음에 xy를 또 미분해야 돼요. 그죠? 요거는 그냥 dy dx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계산을 할 수 있어요. 자, 오 번은 자, x하고 y가 t에 관한 함수라고 그랬으니까 자, 여기선 dx dt를 이거로 표현 나타내라고 했으니까 자, 첫 번째 문제는 t로 미분해야 돼요. 그러니까 t dt x sin y d dt e. 그럼 요 값은 영이죠. 상수니까. 그럼 요건 어떻게 해요? 요것은 앞에 거 미분하면 dx dt, 뒤에 거 그냥 곱해주죠. 그 다음에 x, 그 다음에 d dt sin y, 이게 영이었으니까 영이 되죠. 그럼 요거를 미분해야 되죠. 그러면은 sin을 먼저 미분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요건 그냥 쓰고 더하기 x 쓰고 어떻게 돼요? cosine y 곱하기 y를 또 미분해야 돼요. dy dt 이렇게 돼요. equal 영. 그러면은 이제 dx dt sin y 요거에 관해서 푸는 거니까 이거를 일로 넘기고 요거로 나눠주면 구할 수 있죠. 그런 식으로 계산할 수 있어요. 요것은 같은 방법으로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차근차근 계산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상으로 그 삼 점 사 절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꼭 풀어보시고 휴대폰으로 찍어서 어, 쪽지로 보내셔야만 출결로 인정, 출석으로 인정받는다는 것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나중에 모르시는 게 있으면 어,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